자, 안녕하세요. 조코마당마입니다. 자, 오늘은 각성란 PVP 콤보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 거 짧은 콤보랑 그리고 이제 붉은 전장이나 거점에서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그리고 이제 콤보 세 가지 정도를 알려드릴 건데 일단 한번 영상으로 보러 가시죠. 자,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짧은 콤보 중 하나입니다. 자, 짧으면서도 강력한 딜을 자랑하는 이 콤보. 자, 느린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잡아요. 잡은 다음에 퀵 슬롯에 있는 악격을 누른 다음에 WF. 자, 들어갔죠. 그 다음에 Shift 우클릭, Shift Q로 마무리. 그러고 빠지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콤보는 조금 전 콤보에 대지 1타만 넣으면 됩니다. 대지 1타를 넣고 이렇게 땅 하면은 조금 더 딜이 세게 들어가요. 자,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잡고, 자, S 좌클릭을 1타만 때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악격 퀵슬롯 1번 누르고 WF로다가 다시 넘어뜨리고 Shift 우클릭, Shift Q로 마무리. 엄청 쉽죠? 자, 이번엔 실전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날아 들어가서, 자, 우리가 배운 그 콤보. 자, 킬을 땄지요. 이번에는 1대1 상태인데 격투가한테 콤보를 맞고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잡기를 한 다음에 우리가 배운 그 콤보. 자, 이렇게 역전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빠르게 진입해서 콤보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붉은 전장처럼 이런 데는 잡기를 쓰지 않고 바로 이어서 쓰시면 돼요. 자, 요거는 저희 스승님께 배운 콤보이긴 한데요. 저희 길드원들도 이 콤보 정말 많이 쓰고 다른 강남분들도 이거 많이 쓰더라고요. 자, 일단 이 콤보는 먼저 잡고, 잡은 다음에 굴레를 먼저 1초 정도 써줍니다. 그 다음에 Shift Q, 그 다음에 악격을 쓴 다음에, 악격은 퀵슬롯이죠. WF 쓴 다음에 Shift 우클릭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좌우클을 누르는데 Shift Q를 눌러도 상관없습니다. 아, 이거는 마지막 타를 Shift Q를 사용했을 때 콤보예요. 저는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PVP 콤보를 알아봤는데요. 자, 일단 특화랑 뭐 스킬 트리, 수정 세팅 같은 거는 제가 인벤 게시글에 남겨놓고 링크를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